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신델타 제국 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그 제가 이 퀀신델타 제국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과 지금 제국을 함께 만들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 그 여러분들 좀 주의, 그 뭐야, 제가 이제 새벽인데 어 제가 그 잠을 안 자고 그 열정이 불타 올라가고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 향한 그 열정 때문에 잠을 잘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퀀신 퀀신 다시 돌아왔다, 그죠? 퀀신, 퀀신으로 한번 끝장을 한번 볼 생각이에요. 제가 뭐 솔직히 고졸 출신이기 때문에 저 퀀텀 에너지 연구소나 사실 신성델타테크 좀 취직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거의 뭐 신들렸죠. 거의 뭐 제가 뭐 굳이 얘기 안 해도 뭐 그, 그 뭐라 해야 대, 대체제가 없잖아요. 뭐 차트 그려놓고 뭐 겁박 각종 겁박 시, 그 국면마다 했잖아요. 뭐 에이피엘로 겁박하고 중국 겁박하고, 저는 한 번도 신성델타테크를 뭐 대응해라 한 적이 없어요. 뭔, 뭔 X의 대응을 그렇게 좋아하는지. 여러분 왜 이렇게 대응을 좋아하세요? 여러분 결혼하고 자꾸 대응할 거예요? 열매 맺으려고 하는데 자꾸 매일매일 잡초 그 뒷간에 가서 호미 갔다가 다 파헤쳐갖고 다 깽판 쳐놓고 그리고 열매 맺히길 바랄 거예요? 대응 안 하면 안 돼요? 대응해야 돼요? 자, 나는 대응해야 된다. 손. 자, 대응하겠다. 자꾸 대응하려고 하시는 분들 짝 지금 X 누르고 나가주세요. 빨리. 저 팬덤 많아요. 저. 여러분 대응한 차트 투자하시는 분들 빨리 나가요. 음. 그런 분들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기분, 우리 강성 주주님들 지금 만배 보고 있는데 어디서 나중에 안티 할 거면서 들어, 들어와가지고 찬티인 척 하세요. 지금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해야 돼서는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Value investing이 intrinsic 케이티드 지금 intrinsic value가 얼만데 여러분들, 하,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자 보세요. 그리고 자 중국 중국이 뭐 만들었다 끝났다 뭐 에이피엘 아우 막 바카라오 막 이 뭐 플레이어 나오냐 banker 나오냐 여러분 난리 났다. 그래서 이거 만원에 테마 타가지고 올라갔는데 만원 됐어요? 에이피엘 안 돼갖고 만원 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저, 저 화내는 게 아니고, 자 에이피엘 겁박 끝나고 중국 겁박 끝나고 흑연, 아 제가 사실은 그 이제 여러분들 그리고 이따가 제가 아홉 시하고 열한 시 업로드 시킨 게 있어요. 이게 영상이 좀 또 그 또 질이 괜찮습니다. 엄청 그 퀄리티가 좋거든요. 또 어, 시청하셔가지고 마음 잡으시고, 음. 그 뭐 흑연 갖다 겁박했잖아요. 분명히 김현탁 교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그래파이트보다 뭐 삼천사백 몇십 몇천 배 더 많다 그랬어요. 그걸 기어이 끌고 와가지고 막 안티하다가 이, 삼 일 있나 폭등했어요. 싹 사라져 버렸죠. 요거 입, 입, 입국 다시잖아요.
그 다음에 뭘로 저도 같이 겁박해 드릴까요, 여러분들? 거기서 카타르시스를 느끼세요? 일관되고 정직하게 선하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저도 그렇게 해야 돼요. 이거 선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는 무슨 선, 선겁박 선 딱 그어놓고 여기 이탈되면은 뭐 큰일 날 수도 있고, 누구 눈엔 누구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일 원에서 일경배가 가면 뭐하고 일억 배가 가면 뭐해요. 내가 그걸 들고 있을 그릇이 안 되는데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야, 맨발의훈이 오늘 컨디션 좋아 보인다니. 오늘 목, 목 왜 이렇게 상태가 좋아? 너 왜 그래? 뭐 어떻게 된 거야? 제가 오늘 그 정형외과를 갔는데, 아, 경추 저기 뭐야 저기 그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척추뼈가 있는데 칠, 팔, 구 번인가 수핵이 빠져나왔대요. 그래서 저는 이제 디스크 환자예요. 뭐 수술을 하진 않았겠죠. 근데 약 먹었어요, 오늘. 약 먹고 또 어, 몸은 많이 전신이 아파갖고 삼 일 동안 완전히 강의가 뭐 영상이 개판이었죠. 근데 여러분들 보고 또 저 좋아해 주시고 이러는데, 어, 겁박 대응 그만하면 안 될까요, 여러분들? 그거 하실 거면 저는 안 맞아요. 왜냐면 저는 일관되거든요. 간다. 특허 문제 없다. 지금 문제 있어도 상용화 무기도 있고 종국엔 문제가 없을 것이다. 한 번도 관점 변한 적 없고요. 저 혼자 메인스트림 지금 시장을 다 장악하고 있는 그 여러분들 종토방에 들어가고 하는 내용도 다 제가 얘기한 거예요. 남들 하나도 관심 안 가질 때 제가 얘기해서. 근데 여러분들 배신하고 뒤통수 치고, 어, 지금은 같이 한편인 척하고 그, 그래서 돈도 못 번 거고 지금까지 그렇게 한다고 안 된다니까요, 그 방법은. 아, 빨리 중요한 것이나 얘기해요. 그런 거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기본적인 마인드 세팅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겁박 그만 저한테 요구하세요. 그만. 다른 거 있어요. 제가 이거 다 해결시켜 그 뭐야 분석해갖고 다 여러분들 다 했잖아요. 해결이라기보다는 해결은 아니고 뭐라 그래야 돼. 그, 그런 용어가 뭐라 그래야 돼. 그 궁금증들에 대해서 포지티브한 논리적인 logical하게 logically하게 제가 다 말씀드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예, 뭐 정 불안하시면 여러분 여기 입장하셔갖고, 예, 함께 똘똘 뭉쳐갖고, 어, 가실 분들 요렇게, 자, 목이 너무 아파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 좀 읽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죄송하지만 입장하실 분들 여기다가 칠육육팔 삼칠오삼에 백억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단타는 소소하게 여러분들이 어? 제가 아끼고 있는 또 그런 기법들 여러분들 또 강의도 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고, 예. 모두 다 부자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 가치 투자, 이것도 가치 투자예요. 가치 팩터로 어? 거래량도 좀 보고 해가지고 거래 대금도 보고 좋은 종목 잡아서 매매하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음. 충심을 이래 몰라주시니 네, 답답해요 정말. 그래서 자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금 그 아, 이제 김현탁 교수님 그거나 좀 같이 봅시다. 자 보세요. 분명히 김현탁 교수님이 흑연, 아, 그래파이트 이거 이렇게 봐요. 여기 분명히 이제 김현탁 교수님께서 어, 뉴스 기사로 얘기해야 되겠죠? 어, 이게 뉴스 기사인가? 예. 여기 보시면 김현탁 교수님이, 자 여러분들 지금 뜨끔하실 거예요. 분명히 여기서 뭐라 그랬냐? 예, 어디 있어? 예. 분명히 아, 여기 뭐라 그랬습니까? 이번 논문에 담은 엘케이 나인티나인의 반자성 데이터가 흑연보다 훨씬 크게 나온다며 초전도 현상으로 설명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가 뉴스가 며칠에 나왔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일날 나왔거든요. 근데 심지어 몇천, 거의 그 몇천, 여러분들 지금 요 저 동아 비젠 그 기사인데 이거 보세요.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이게 본문 내용이 안 나와. 아, 참 답답하네. 네, 성격이 급해갖고. Magnetic susceptible, susceptibility, 요게 흑연보다 오천사백오십 배 크게 나왔다 그랬거든요. 여러분들이 왜 안 되는지를, 자 앞으로도 뭐 가든 말, 이게 가더라도 이게 힘든 게, 이게 언제 나왔냐면 팔월 달에 나왔어요. 근데 그 흑연 겉박이 며칠 언제 나왔어요? 흑연 겉박, 흑연 초전도체 그 겉박이 언제 나왔지? 흑연 초전도체는 한참 나중 나왔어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이때 분위기가 어땠는 줄 알아요? 망했다였어요. 흑연 초전도체 나왔다고. 전문가 설명을 안 듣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게 주류를 이루고요. 저는 그 주류를 그냥 저는 전문가 말 따라가는 거예요. 흑연 초전도체를 만든 사람들이 우리가 엘케이 나인티나인보다 뛰어나다고 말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말을 겁박한 사람을 통해 그런 시장 분위기를 했고 저는 소외당했어요. 그때. 이성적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가치 투자는. 여러분들이 돈을 잃는 쪽으로 원래 끌리게 돼 있어요, 마음은. 그렇지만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흑연보다 오천사백오십 배 크게 나왔는데 이는 초전도 외에는, 그렇죠. 이 흑연 초전도체는 옛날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 그냥 뉴스로 한번 나온 거란 말이야. 근데 거기로 부안해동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나중에 돈을 벌겠냐. 이는 초전도체라고 밖에 설명할 수가 없다. 음. 그죠? 예. 그리고 여기서도 분명히 엘케이 나인티나인 결과는 없고 자중지란만 있었다. 이석배 대표님 얘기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이때. 이석배 대표님이 이런 얘기 했어도 안 들었다고요. 왜? 그리고 이석배 대표님은 그 비전 선포식에서도 그러니까 이 쿼년은 뭔가 신물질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더 귀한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음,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 이 부분 여러분들 우리가 그때 하, 속상하다고요. 그죠? 응? 자, 여기서 말했듯이 아, 죄송합니다. 제 책이요. 어우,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음, 음, 여기 분명히 이렇게 그 그래파이트보다 훨씬 더 크게 much bigger and much better 그, the, the, explain uh, the, the phenomenon of ambient superconductor uh, 이런 거 분명히 설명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문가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의 본연의 그 과학적 어떤 그 분석 그런 것보다는 뭔가 시장에 그 있는 잡상인들이 파는 그런 뭐예요? 그 그런 그 요행수를 바라는 모든 뇌세포와 연결되는 모든 둘러싸 있는 것들이 지금 당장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 요행수만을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뭐예요?
힘들다 가치 투자는 말씀드리고, 자, 다음 시간에는 아, 요 부분 Alliance 여기서 그 에이엘디 박막 증착 관련해서 제가 쉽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특허가 지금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음. 자, 여러분들 저, 어, 이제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고, 여러분들 그 참여하실 분들, 어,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셔서 가실 분들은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 가족방에 똘똘 뭉쳐서 백만 원으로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분들께서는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호로 뭐 대박 급등 스윙 백억 있는데 여러분들 귀찮으니까 하나만 선택하셔가지고 함께 하실 분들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권신 충성!